끝없이 이어진 산 비탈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산행은 제가 산행을 한 이래에 가장 높은 산을 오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저 아래 가물가물합니다. 길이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엄청나게 높은 고지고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멉니다. 간혹 한 포기씩 이 잡목 사이로 보이는 난들이 있어서 조금쯤은 희망을 주죠. 왜냐면은 그동안은 너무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던 그런 산을 다니다 보니까 뭐 다들 뭐 스쳐 지나간 그런 흔적이 있는 난들만 눈에 보였었는데요. 오늘은 정말 뭐 때묻지 않은 순수 자연 그대로의 이 난초의 모습들이 있어서 제 나름대로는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간혹씩 이 잡목 사이에서 보이는 한 폭, 한 폭이 이 난들이 정말 새로운 청량감을 주거든요. 오늘은 날씨도 이제 어제까지 추웠다가 오늘 아침에 이곳이 영하 8도랍니다. 영하 8도까지 떨어졌는데 오늘은 비교적 이제 햇살이 오르면서 급속히 이 온도가 좀 올라가고 있죠. 아직까지는 좀 갑자기 추워 있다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서리가 증발하면서 연무 현상이 뿌옇게, 지금 시간이 11시쯤 되었습니다만은 아직도 시야가 굉장히 좀 연무 현상이 뿌옇게 어두워져 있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은 이렇다 할 난을 만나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난 자체를 보기도 어려울 뿐더러 난초들이 거의 자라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산을 오르고 있기 때문에 바닥에는 이렇게 잡목에 부엽도 많습니다만은 또 마삭줄도 굉장히 많이 깔려 있어서 난들이 상당히 자라기가 어려운 곳인데요. 간혹 한 포기씩 이렇게 때묻지 않은 순수 자연 그대로의 이런 모습들이 있어서 보기는 정말 좋습니다. 잎들도 너무 좋죠. 잘 서 있습니다. 이런 잎 가운데에서 뭐가 하나 나타나 준다면 대박이겠죠. 오늘도 대박의 유혹 속에서 허우적거리면서 <laughs> 멈출 수 없는 산 등정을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대물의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허우적거려 보겠습니다. 부엽이 너무 깊이 쌓이다 보니까 난들이 개체수가 굉장히 드뭅니다. 생양근 발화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간간 이런 대주들만 눈에 뜨이는데요. 대주이면서도 잎이 아주 좋습니다. 다행히 뭐 노루가 시식한 흔적도 없고 깨끗해 좋은데, 문제는 지금 이 신화촉들, 이 두 촉이 신화촉이죠. 색감이 좀 다르죠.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모촉에 비해서 잎색의 변화가 확연히 녹이 덜 찬 모습이고, 이 면을 제가 이렇게 살살 만져보니까 느낌이 소심 같다는 느낌이 팍 들거든요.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이거 검증된 건 아닙니다. 제가 그동안 경험해 본 거에 의하면 이런 종류의 잎에서는 거의 소심이 핀다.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 믿고 있는데 살살 한번 검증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그대로거든요. 손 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저도 처음이고요. 이제 저는 그렇죠. 일단은 좀 시간을 좀 떼어가면서 아니면 말고, 그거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말고. 요즘 유행하는 말로 아몰랑. <laughs> 드디어 꽃눈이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화형은 꽝입니다. 근데 에이, 좀 확대를 해볼까요? 소심일까요? 아닐까요? 느낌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저 기부 쪽에 보면은 아닌 것 같죠? 이럴 때 하는 말 있죠. 아니면 말고. 근데 이게 기부가 너무 맑은 게 이거 거의 색화는 무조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야, 이게 하하, 정말 갈등이 쌓입니다. 여기도 꽃눈이 하나 있습니다. 소심일까요? 아닐까요? 아닌 것으로 판단하고 잘 두었다가 나중에 색이 들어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잎이 너무 좋거든요. 시간 많이 지났죠? 멀리서 햇살에 비치는 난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 드디어 오늘 무엇인가 만났구나. 이거 100% 두하다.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만은 와보니까 아닙니다. <laughs> 그동안 생강은 촉이 아니고 많은 촉이 있는데요. 신화도 괜찮긴 합니다. 자태가. 이게 빛에 투영되니까 너무 멋지죠? 홍두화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잎입니다만은 그다지 뭐 썩 흔히 말하는 두화변은 갖추어졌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정도 잎에서는 뭐 두화도 나오지도 않고요. 그다지 뭐 멋진 꽃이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한두 촉도 아니고 묵은 노다 이렇게 많은 걸 보면은 그다지 뭐 기대할 만한 난은 아니다. 한 촉짜리 생강근 치고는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부엽이 깊은 곳에서 자란 난치고는 잎성도 좋고 잘생겼죠.
부위골도 잘 접혀 있고 육질도 좋습니다. 하지만 한 촉짜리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 지금 부엽이 깊어서 이 밑에 목대는 굉장히 얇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좀 잘 자라서 나중에 튼실한 성촉이 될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여튼 뭐 요새는 산채 촉들이 별로 많이 나오질 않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뭐 이런 거를 전부 뭐 캐다가 뭐 두화변이다 뭐다 이렇게 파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지금 그런 거를 조금 우리가 좀 건승적 차원에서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산 아래에서 탐란을 하고 있다가 아우가 부르는 소리에 다급히 올라왔습니다. 멋진 서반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부 서반이 아주 예쁘게 맑습니다. 오, 정말 좋죠. 지금 화면상에는 조금 색이 좀 색도가 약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만은 극황색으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 정말 깨끗하네요. 그리고 부엽이 상당히 깊이 쌓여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쪽이 지금 능선 지역이다 보니까 어휴, 생강근이 보이시죠? 야, 생강근이 이렇게 발생이 돼서, 야, 어휴, 생강근 무더기 대단합니다. 어휴, 여기까지 있네요. 오호, 아, 이 친구는 정말 아주 멋진 친구가 나왔습니다. 배고파서 빨리 밥 먹으러 가자고 그랬더니 이 친구가 저 아우가 좀 더 형님 갑시다 그러면서 뒤적거리더니 이걸 찾아냈네요. 멋진 난이 나왔습니다. 아, 황홀하죠? 오늘 산행의 피로도가 말끔히 씻겨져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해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면서 햇살에 비치는 난 잎들이 정말 헛갈리게 합니다. 아, 지금 나무에 얽혀 있어 가지고 지금 좀 확대를 해볼까요? 뭔가 뭐가 들어있는 것 같죠? 햇살에 이렇게 비칩니다. 3반일까 3반 5일까 싹 보니 그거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롱이 같습니다. 아롱이. 그런데 햇살에 이렇게 투과되는 모습이 정말 좀 이상하죠? 좀 다른 난 같아 보이죠? 혹시 이 친구 좀 호복색이 피는 거 아닐까요? 잎도 두껍고 뭔가 좀 느낌이 다릅니다. 이쪽도 다른 난을 이렇게 해보면 다르죠, 완전히. 오, 이 친구 좀 뭔가 다른 것 같은데요. 여튼 생강근들이 많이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 지역이어서 탐란하는 재미가 있습니다만은 저 친구 저쪽에 저 앞에 있는 친구는 뭐 호피방 같이, 저 친구 저 호피방 같은데요? 아닌가요? 여튼 이 지역에 있는 난 잎들이 약간 서성으로 이렇게 또 연하거든요, 색들이.
계속해서 탐란을 하기에는 너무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고 하산을 해야 될 시간 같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다음번에는 이제 김보 때 김밥을 싸들고 와서 하루 정도 탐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산이고요. 여튼 오늘도 천여지의 산을 올라서 나름대로는 남들의 손길이 닿지 않은 그런 산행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뿌듯하고 신천지를 발견한 듯한 콜럼버스의 심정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다 할 뭐 똑부러지는 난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우가 어쨌든 뭐 눈이 환히 시원해지는 듯한 그런 맑은 서반 한 촉을 또 채란을 했기 때문에 정말 뭐 좋고요. 여튼 이런 산행이 단순히 난초와의 인연을 떠나서 또 어떤 우리의 삶에도 상당히 뭐라고 할까요? 활기를 준다고 할까요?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좋습니다. 여튼 도심에서 이런 산행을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께는 조금 뭐라고 할까요? 좀 서운한 감정? <laughs> 여튼 도심에서 이런 산행을 자주 접하지 못하시는 분들께는 좀 약간 샘나는 산행일까요? 샘 안 나시죠? <laughs> 제가 대신 영상으로 이렇게 숲속의 풍경들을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여튼 오늘도 나름대로는 상당히 재미있고 뜻깊고 그리고 눈이 시원한 그런 산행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산행에도 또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홍두소의 바다를 허우적거리면서 산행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녹지였습니다.